전 세계 스타트업의 성지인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대박을 낸 한국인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최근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수의 글로벌 투자자로부터 총 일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받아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창업한 뒤 실리콘밸리로 간 스타트업 중 처음으로 유니콘 기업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기업이 어떤 곳인지, 미국에서 대박나게 된 배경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이번에 실리콘밸리에서 거대 투자 유치를 받은 한국인 스타트업은 비투비 채팅 솔루션을 만든 센드버드라는 회사입니다. 페이스북, 링크드인, 스포티파이 등에 투자한 유명 거대 헤지펀드 투자회사인 타이거 글로벌에게 시리즈 B에서 추가로 오천만 달러의 투자를 받아 총 일억 이천만 달러의 투자 유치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센드버드의 누적 투자액은 천사백억 원 규모로 준 유니콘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천십칠 년에 시리즈 A 천육백만 달러를 받고 시리즈 B에서 오천만 달러를 받으면서 글로벌 시장 확장 단계로 기업이 진입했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센드버드의 이번 투자에는 타이거 글로벌을 비롯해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가 개인 투자자로 참여해 만든 아이코닉 캐피탈과 샤스타 벤처스, 오거스트 캐피탈, 와이 콤비네이터, 펀더스 클럽 등 기존 투자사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센드버드가 만드는 제품은 한마디로 기업이 사용하는 채팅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어떤 기업이 홈페이지에서 사용자의 의견을 소통할 수 있는 채팅 기능을 넣고 싶은데 기업이 자체 개발 인력으로는 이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채팅 앱은 만들기 간단해 보이지만 굉장히 개발이 까다로운데요. 카카오톡, 라인 등에 익숙한 소비자들이 채팅 어플리케이션이 요구하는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체 개발 진행이 힘든 기업들에게 센드버드가 채팅 솔루션을 제공하여 손쉽게 채팅 기능을 만들 수 있게 제공해주는 것입니다. 현재 센드버드를 사용하고 있는 해외 기업으로는 레딧, 엔비에이, 야후스포츠, 고젝, 세가 등이 있고 국내에는 국민은행, 넥슨, 엘지유플러스, 신세계, 티몬, 에스비에스 등 전 세계적으로 많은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센드버드의 씨이오인 김동신 대표는 엔씨소프트에서 일을 하다가 이천칠 년 소셜 게임 업체 파프리카 랩을 창업해서 오 년 후 일본 게임 업체인 그리에 매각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육아맘을 위한 커뮤니티 스마일 패밀리를 창업하며 미국에 진출했는데요. 센드버드는 현재 스마일 패밀리의 메시징 기능만 떼어 기업용 채팅 솔루션이 탄생한 것입니다. 센드버드가 이렇게 빠르게 성장한 계기는 유명 스타트업 엑셀레이터인 와이 콤비네이터에 선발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스타트업 엑셀레이터란 한마디로 벤처 투자사입니다. 하지만 일반 벤처 투자사와는 다르게 스타트업에게 초기 자본을 제공해주고 여러가지 자문과 인맥을 통해 체계적으로 육성을 도와주는 회사입니다.
미국에 여러 엑셀레이터가 있지만 센드버드는 미 포브스지에서 선정한 일 위 엑셀레이터 회사인 와이콤비네이터에 선발돼 초기 지원을 받았습니다. 와이콤비네이터는 에어비엔비, 드롭박스, 레딧 등 스타트업을 유니콘 기업으로 키워낸 세계적 엑셀레이터로 꼽힙니다. 심사가 굉장히 까다로운 와이콤비네이터에 선발된 것은 하버드 엠비에이보다 경쟁률이 치열하다고 하는데요. 그 명성에 맞게 체계적인 스타트업 육성 시스템이 있고 에어비앤비와 드롭박스 등 막강한 동문들의 풍부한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와이콤비네이터는 전 세계에서 온 스타트업 천여 개 이상을 육성했고 그들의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이천오 년부터 십 년 이상 연구해온 곳입니다. 센드버드는 와이콤비네이터 프로그램을 거치며 매출이 이십 배 이상 뛰었다고 하는데요. 와이콤비네이터 출신이라고 말하면 스타트업 기업의 최고 등급인 에이 플러스를 매긴 거나 다름없습니다. 센드버드의 김동신 대표는 사람 간 소통을 디지털화하는 플랫폼으로서 문자, 음성, 화상, 챗봇 등으로 기술을 확장해 좋은 채널이 되고 싶다며 삼성과 엘지를 제외하면 세계 표준을 만든 한국 기업이 거의 없었는데 실시간 메시징 시장이라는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세계 표준으로 자리매김하고 싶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국인 스타트업이 이렇게 해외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굉장히 자랑스러운데요. 앞으로 센드버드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